안녕하세요. 저희 키움금융입니다.
예, 예, 예.
생활자금이나 대환자금 필요하시면 상담받아보시라고 전화드렸어요, 고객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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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일단 얼마나 나오는지가 중요한데 지금 직장인으로 계세요? 아니면 사업자로 계시나요, 고객님?
아, 직장이요.
지금 사 대 보험 되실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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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근무한 지는 혹시 얼마나 되신 거죠? 재직 기간이?
어, 십팔 년.
예, 몇 년생이신가요?
아, 저 팔십오 년생이요.
그러면 담, 아, 지금 혹시 연봉이 책정이 얼마나 돼 있으실까요?
삼천오백이요.
예, 담보대출을 따로 받은 거는 있으세요, 고객님? 차량 담보나 주택담보.
아니요, 없어요. 어,
아, 자가나 자차 아니신가요, 고객님? 집이나 차량은, 아, 차는 있는데 대출은 없는 거죠, 고객님?
차 있어요. 예, 예, 예.
예, 신용으로 받은 게 그럼 다 합쳐서 얼마나 있으실까요? 햇살론이나 저축, 캐피탈 다 합쳐서.
아, 없어요, 없어. 없다고 말씀을, 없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.
아, 신용카드는 몇 장 쓰세요, 고객님?
예, 저 두 장이요.
네, 성함만 좀 확인할게요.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, 고객님?
김민석이요.
예, 직장 상호명이 어떻게 되시는데요, 고객님?
예?
직장 상호명.
제일금속이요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 얼마나 나오는지 들어보시고요. 뭐 카드론이나 뭐 마이너스 통장 그런 건 쓰시는 건 없으신가요, 고객님?
예, 예.
어, 그래서 일단 차량도 있으시고 대출은 없다는 얘기죠.
예, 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 키움 금융에서 이십 분 내로 전화 드릴 거예요, 고객님. 감사합니다.
예.
네.
여보세요?
예, 예.
김민성님 맞으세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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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네, 안녕하세요. 키움금융결제가 담당 팀장이고요.
예, 예, 예.
그, 저희 저 대출 문의하신 것 때문에 한달 금리 부분 안내드리려고 전화드렸고요. 혹시 통화가 잠깐 가능하실까요, 고객님?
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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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고객님, 일단 팔십오 년생이고 연매출, 아, 연소득은 한 삼천오백 정도 나온다라고 하고요.
예, 예.
대출을 쓰고 계신 건 따로 없다라고 안내 받았는데 혹시 맞으실까요?
예, 예, 예.
아, 대출 쓰고 있는 게 아예 없으세요?
예, 예.
그럼 뭐 지금 현재 또 개인회생이나 회복하신 것도 없으시고요?
예, 예, 예.
그럼 지금 평점이나 어, 등급이 어, 그 몇 점 정도 나오실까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아, 잘 모르세요? 그럼 그 대출 이제 알아보고 계신 거잖아요.
예. 예.
최근에 이제 알아보고 계셨던 적에서 이제 부결나거나 진행하셨던 적이 있으실까요?
예. 아니, 없어요.
아, 그럼 지금 대출 금액은 얼마 정도가 필요하신 거예요?
지금 한 이천만 원 정도 지금 필요하거든요.
이천만 원 정도?
예, 예.
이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신 거고, 어, 일단은 그러면 일단 고객님 평점이나 등급 아예 모르신다고 하시니까 제가 그 간단하게 그 금융소통선 말고요.
예, 예.
서민금융진흥원 쪽 있잖아요. 그 정부에서 지원 들어가는 쪽.
어, 예, 예.
그쪽에서 본인 확인을 해서 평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먼저 확인하시, 확인해 드릴 거고, 그 연체하신 적이나 그런 건 없으신 거죠?
예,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, 아까.
아, 네네. 그러시면은 신용 평점상에는 문제는 없으실 거고,
예.
이천만 원 정도라고 하면 연봉 대비해서 어, 일 금융권에서도 가능하신 분이라서 일 금융권에서 진행을 도와드려도 될까요, 그러면?
예, 예.
네. 그럼 간단하게 본인 확인만 하겠습니다. 고객님 팔십오 년 몇 월 며칠생이세요?
예, 오월 일 일이요.
오월 일 일이요?
예.
그러면 핸드폰 통신사는 어떻게 되실까요?
예, 유 플러스요.
엘지 플러스요? 본인 명의 맞으신 거죠?
예.
이 번호가.
예.
네. 어, 대출은 고객님, 만약에 이번에 대출 나가신다라고 하면은, 저희가 정부 지원 쪽에 나가시면은 일 금융권에서 일반 신용대출 금리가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, 금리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육 퍼센트, 그 정부 지원 쪽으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은, 금리는 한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.
예. 예, 예. 예.
어, 나가신다라고 했을 때 대출을 처음 받으시는 걸까요?
아, 예, 예.
아, 여태까지 대출 한 번도 받아보신 적이 없으세요?
예.
이게 대출이 처음이시면은 좀 고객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금융사에서 안내가 들어갈 때 좀 까다롭게 이거 자금 자체를 어디다 쓰냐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.
예.
왜냐면 좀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것들도 많아서 혹시 그 그걸 먼저 요청을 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그 저건 어- 그 어떻게 되시는 걸까요?
예. 예.
그 야, 자금 자체가 그 어떤 걸로 용도로 쓰시?
생활자금이죠, 생활자금.
아, 그러니까 생활자금 필요하신 거예요?
예.
그, 어, 어? 잠깐만요. 성함이 김민성님 맞으시죠?
예.
엘지 유 플러스, 일반 엘지 유 플러스시고 팔십오 년 오월 일 일생 맞으신 거고요.
예. 예, 예.
정보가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뜨시는데 혹시
어, 왜, 저, 일치하지 않다고 그러지? 그 전산에 문제 있는 거 아닐까요?
명의가 고객님 명, 아니 전선이 명의 또 저희 방금도 다른 분들 그 서민금융진흥원 쪽에서 나- 조회를 하는 거라서 이게 그 엘지 유 플러스가 알뜰폰이나 이런 것들도 아니라고 하시면은 어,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김민성님이라고 하셨고 팔십오 년 오월 일 일생이라고 하셨고요.
예, 맞아요. 예, 예, 다 맞아요, 다 맞아, 예.
김민성님 보증 정보가 안 맞다라고 하시네요.
아니, 왜 안 맞아요? 다 맞게 저거 했는데.
근데 이러는 경우는 오늘도 그렇고 저희가 전산을 계속 사용하는 거라서 이런 경우는 아예 없는데
아니, 아예 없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도 있는, 그죠. 전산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.
전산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국가에서 운영하는 전산이라서요, 고객님.
국가에서 좀. 그거 뭐 하나 물어볼게요, 그리고.
네.
너그 엠이에비는 너 보이스피싱질하는 거 아니야? 어?
어,
야이 씨발 새끼, 어느 국가가 이 개새끼야, 그 국민들한테도 그 대출 받으라고 그래. 이 개 쌍놈의 새끼야. 어, 호러 새끼 가지고 어디서 좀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씨발 새끼야.
이 새끼가 잠시만.
너가 엠이에비가 너 이지랄하고 다니는 거 알아 몰라?
알지?
알아 씨발 새끼야?
알지. 어.
참 씨발 너 너가 엠이에비가 참 미친 연놈들이다. 어, 자기 새끼야 보-, 보이스피싱질하는 거를 그 가만히 내버려 두고 이고. 참 너가 엠이에비가 불쌍하다 이 씨발 새끼. 야, 네 전화번호하고 네 녹취록 내가 유튜브에다 올릴 거야.
어, 유튜브 올려야 돼. 씨, 이만한 개. 벌레 같은 새끼야.
씨발 새끼야, 너가 엠이에비한테 대출 받으라 그래.
이에이.